2026 BMW i7는 럭셔리 전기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BMW 특유의 존재감 있는 kidney 그릴이 미래지향적으로 재해석되었고 얇고 세련된 레이저 라이트가 전면부를 더욱 강렬하게 완성합니다. 부드러운 곡선과 날렵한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공기역학적으로도 최적화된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어 고급스러움과 역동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크롬 디테일로 프리미엄 세단다운 위엄을 자랑하며 후면부는 심플하지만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안정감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미래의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콕핏과 panoramic 스크린이 넓게 펼쳐지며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고급 가죽과 우드 트림 그리고 세심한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하면서도 품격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뒷좌석에는 영화관 같은 경험을 제공하는 시어터 스크린이 장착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최고 수준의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BMW i7는 전기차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강력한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즉각적인 가속감을 제공하며 정지 상태에서 단 몇 초 만에 시속 100km에 도달합니다. 완전 충전 시 주행 거리는 650km 이상으로 장거리 운행에 충분하며 초고속 충전 기능을 통해 짧은 시간 안에 대용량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BMW의 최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 기능과 다양한 안전 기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 수단이 아니라 럭셔리와 혁신의 결합체라 할 수 있습니다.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은 도심과 고속도로 어디에서든 최고의 드라이빙